그래요. 투핑거 특집이에요. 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의 주인공은 로자다이아입니다. 좀 더 가지고 있다 공개하려 했으나 그의 강요에 못 이겨 오늘 공개합니다. 지난 사월 그의 첫 번째 영상이 업로드 되었지요. 그때 제보를 받아보고 나서는 어? 투핑거네? 어? 나랑 비슷하구만 하면서 저 혼자 비교를 했었지요. 그런데 그의 두 번째 영상을 받아본 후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엄청난 실력 상승으로 내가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모베러가 되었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또한 놀랄 영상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루크박스 채널에서 최초로 시도되는 밀배 생존기입니다. 영상 받아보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지요. 투핑거인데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그는 어떤 활약을 펼쳤는지 확인해 보시죠.
그런데 그가 밀배 생존기를 촬영하고 난 후 탈락되는 부분은 못 보셨죠? 보여드릴게요. 영상 하나씩들 더 보고 가요.